연애 밸런스 게임이거든요.
우와.
웨이팅 기본 2시간인 핫플만 가는 애인 vs 집에서만 데이트하는 애인.
응.
하나, 둘, 셋.
2번.
집에서만.
와! 집에서 뭐 하는데요?
어, 애니 보세요?
저는 무조건 왕가를 봅니다.
예?
여자가 무조건 가슴이 크고 야한 장면이 꼭 있어야 돼요.
아, 이거 지금 광고 붙은 프로그램이라.
만져도 가슴 닮았어요. 공통점은 있잖아요.
괜찮겠니?
박수 치시는데?
네, 그래.
어? 왕가 좋아하세요? 솔직히!
싫어하진 않으시겠...
애인에게 야한 얘기를 한 친구 vs 내 친구에게 야한
응.
와.
얘기를 한 애인.
그런 거잖아요. 내가 여우 같은 친구 그러면 요즘 따라 가슴이 너무 커져서 문제야. 무겁고, 아, 올려놔야겠다.
정확한 것 같아.
<laughs> 남자친구가 여사친한테 야한 얘기하는 거는 나 원래 <laughs> 너무 무겁다고?
아, 너무 무거워.
언니!
아, 올려놓고 싶어.
그럼 우리 같이 올려놓을래?
아!
밝으셔서 좋은데 저를 유머 코드로만 이용하려는 느낌.
정확히 하시네.
물어보는 게 약간 분하다.
정확하다.
이러려고 만나? 그럼 이러려고 만나야지 뭐 하려고 만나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버린 놈의 새끼.
<laughs>